네, 여러분 드디어 둘째 날이 되었습니다. 이제 거의 고지가 코앞입니다. 오늘 두 번째 동작은요, 허벅지 안쪽 근육이 많이 타이트하신 분들한테 좋은 동작으로 준비했습니다. 허벅지 안쪽에 있는 내전근들이 단축되게 되면요, 발목부터 무릎, 고관절에 불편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전근의 기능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유연하고 튼튼한 내전근을 만드는 동작 한번 같이 해볼게요. 무릎을 구부리신 상태에서 한쪽 발바닥을 옆쪽으로 한번 열어주세요. 열어준 상태에서 손은 옆으로 나란히, 중심을 옆으로 밀어내면서 허벅지 안쪽을 가볍게 풀어봅니다. 셋. 무릎이 불편하시다면 다리의 각도를 조금 더 넓게 세팅을 진행해주세요. 반대쪽도 무릎을 세워서 허벅지 안쪽이 늘어나고 무릎은 바깥쪽 방향을 향할 수 있도록 손바닥과 같은 방향으로 밀어냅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동작, 발가락을 세운 상태에서 손으로 바닥을 짚어주실 거예요. 무릎을 내가 열 수 있는 만큼 열어주시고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앉아봅니다. 역시나 허벅지 안쪽에 자극을 느껴주시고 발목이 불편하시다면 뒷발가락은 세워주셔도 괜찮습니다. 반대쪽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무릎을 세워주시고 발가락 편하신 포지션에서 등을 펴면서 엉덩이를 뒤로 빼보세요. 역시나 허벅지 안쪽부터 척추 전체까지 풀리는 느낌. 역시나 허벅지 안쪽이 쭉쭉 늘어나는 느낌을 통해서 꼬리뼈가 말리지 않도록 가슴을 계속 핀 상태를 유지해주세요. 마지막 세 번째 동작은 개구리 자세입니다. 발목, 무릎, 고관절 최대한 같은 라인에 올 수 있도록 직각 각도를 만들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편안하게 호흡하시면 끝. 만약에 내려오는 것이 힘드시다면 팔꿈치를 구부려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역시나 이때도 등이 말리지 않도록 가슴을 피려고 노력해주세요.
네, 특히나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허벅지 안쪽에 노폐물이 쌓이게 되면은 청바지를 입었을 때도 허벅지 안쪽이 계속 쓸리는 듯한 느낌이 나실 텐데요. 이런 부분들도 이 스트레칭을 통해서 해소할 수 있으니까 꾸준히 잘 따라와 주세요. 내일 만나요.